네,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일일 여러분들께 비트코인 관련해서 국내 증시에는 어떠한 관련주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일단은 미국의 사십칠 대 대통령이 트럼프 당선으로 확정이 되면서 주요 정책과 관련된 가상화폐 가격이 고공행진했죠. 여러분들도 다 눈으로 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국내 비트코인 관련주 주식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컴투스홀딩스고요. 우리기술투자, 우기투라고도 하죠. 그리고 티사이언티픽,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살펴드릴 종목 컴투스홀딩스입니다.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왔고요. 이 종목에 꽤 많은 개인 투자자들 자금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컴투스홀딩스의 주가 현황 그리고 기술적인 차트 분석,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정보를 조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 컴투스홀딩스는요, 모바일 게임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 개발 및 기획 공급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전체 매출의 구십이 퍼센트가량이 지금 현재 모바일 게임 및 블록체인 사업 부문에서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주사를 나눠 봤을 때 컴투스홀딩스 국내외에 많은 자회사가 있죠. 국내 자회사는 컴투스 플랫폼 그리고 컴투스 플러스, 킹미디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은 해외 자회사고요. 여러분들 컴투스 유에스 인더스트리 이렇게 있고요. 사우스 이스트 아시아, 이것과 유럽 쪽, 타이완 이렇게 해외에도 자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이 지분 구조예요. 여기 있는 컴투스가 갖고 있는 지분 중에 코인원 보이시나요? 여기 코인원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코인원 베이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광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코인 투자하세요 하면서 거래소로 국내 삼 대 가상화폐 거래소죠. 그래서 이 코인원의 이 대 주주, 이 대 주주가 여러분들 컴투스홀딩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지금 삼십팔 점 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요. 당연히 가상화폐 시장이 엄청난 상승세에 더불어서 삼십팔 퍼센트나 갖고 있는 이 지분으로 컴투스홀딩스의 주가가 엄청나게 같이 올라갔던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관계사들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하시고요. 지금 차트 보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컴투스홀딩스 조정 하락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 하락세가 있습니다. 조정 하락이고요. 현재가 삼만 삼천팔백 원가량에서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로 현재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현재 게임 산업과 블록체인 기술을 융합해서 새로운 형태의 게임 경제를 만들어 가고 있어요. 컴투스홀딩스가. 그래서 게임 아이템과 자산을 엔에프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엔에프티와 가상화폐로 연결을 시킵니다. 그래서 게임 플레이 자체가 가상자산을 얻는 수단이 되는 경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컴투스홀딩스고요. 우리가 영화로 많이 봤을 거예요. 막 레디 플레이어 원 이런 영화 보셨을까요, 여러분들? 게임기에 접속을 합니다. 그러면 가상 세계에서 거기서 막 아이템도 사고 실제 돈으로 아이템, 뭐 의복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사면서 실제로 소비가 이루어집니다. 그 근간이 되는 게 엔에프티와 가상화폐, 이 안에도 작게 작게 브이엑스나 이런 뭐 에이알 이러한 기술들이 들어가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시작점이라고 봐요. 결국에는 영화에서 보여줬던 모습들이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당연히 컴투스홀딩스 시가총액은 크진 않지만 지금 소형주에 속하면서도 코스닥에서 굉장히 조금 무겁게 가는 형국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게 되면 일단은 직전 최고가 오만 오천 원에서 박스권을 이렇게 그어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내려가죠. 그리고 올라옵니다. 올라오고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려가면서 이 상태, 그리고 이렇게 말아 올렸죠. 최근에 최근에 말아 올리면서 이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조정세가 나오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 선을 그었을 때 여러분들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 이 모서리 딱 전고점 있죠. 여기 이 부분 사만 오천 구간입니다. 맞고 떨어진 거예요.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이 안에 있는 물량들이 어마어마하게 쌓였을 거고요. 여기서 이제 손절 물량이 나왔을 거고 어느 정도, 그리고 다시 올라갈 때 신규 물량이 유입이 되겠죠. 그렇다면은 이 부분 거기서 조정 박스권세 잡혔을 때 그러면 가장 많은 매물대가 어디에 있다? 딱 이 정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정도. 여기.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 구간이 여러분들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이 사이 구간에 지금 물량이 엄청나게 빼곡하게 들어섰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그래서 이 안에 지금 평단가가 위치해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겁에 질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거래량이 여기서 굉장히 많이 최근에 터져줬고 직전 거래량은 굉장히 미비했습니다. 이때 조정받을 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백일선으로 보자면, 자, 이렇게 봐볼게요. 보면은 딱 지금 이날에 걸쳐 있죠. 이게 만약에 뚫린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 그러면은 조금 추가 매수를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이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은 이 가격으로 봅니다. 이만 원 후반대. 그래서 우리는 봐야 될 것은 내가 지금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 보유를 하고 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미 이 밑에서 지금 잡고서 아직 수익 실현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뭐다? 수비적으로 이만 구천 원이 만약에 뚫렸을 때 그때 이제 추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도 열어 두셔야 돼요. 추가 매수.
하지만 저는 여기서 다시 버텨주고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분명 전고점을 뚫으러 가야 돼요. 일단은 과매수 구간은 탈피를 했고요. 여기 알에스아이 단기 지표를 보자면은 현재 육십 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게 만약에 사십 구간까지 다시 내려오게 된다면은 조금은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되고요. 씨씨아이 매수 지표와 매도 지표죠. 이게 빨간 선이, 빨간 화살표가 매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매수하는 게 좋다는 시그널이 나오는데, 일단은 매도 시그널이 나온 후에 매도 시그널이 나온 후에 일단은 매수 시그널은 아직 나오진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요. 우선은 탄핵 결과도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상황들 그런 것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 지금 보면 오늘 날짜로 수집형 알피지 워킹데드죠. 이 게임 올스타즈에 이제 글로벌 업데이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개척자 에릭이라는 신규 캐릭터가 나왔고, 이게 사실 그렇게 크게 실적에 도움은 되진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실적의 게임과 지금 코인, 이게 구십이 퍼센트나 제가 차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냥 코인원, 코인원의 이대 주주, 결국엔 뭐다? 코인 시장과 맞물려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코인도 현재 조정장에 들어섰죠. 그래서 코인장이 만약에 반등이 이번 주 안으로 온다 했을 때 컴투스홀딩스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그러한 타점으로 보여지고요. 그 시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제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사 번 주시는 분들 제가 그 타점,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예요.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언제 들어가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언제 나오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타점 궁금하신 분들 문자 위에 있는 번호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 채널 한번 홍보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채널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펼쳐집니다. 여러분들 펼쳐지고요. 정보방 입장 클릭. 제가 무료 텔레방 전용으로 신사 텔레그램이 있어요. 이쪽으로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누르셔서 편하게 들어오신다면은 제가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증시정보 여러분들께 드릴 거고요. 하나 이벤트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매매 전략이 있어요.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께 제가 선착순으로 상승 종목을 찾을 수 있는 기술적인 브이아이피 자료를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냐? 문자로 숫자 사 번을 작성 후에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보내주시면은 필수 대장주까지 한 종목 무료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좋은 저만의 그런 이벤트고요. 여러분들도 받아가셔서 연말에 꼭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오후에 다시 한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